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금 SMC몰 쇼핑몰에 들어가서 여기 밑에 나오는 투스타 전용 쿠폰을 입력하면은 장바구니에 얼마가 담겨있던 무조건 3% 할인이 됩니다. 지금 SMC몰에 들어가면은 할인이 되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중복 할인이 가능합니다. 기간은 3월 말일 31일까지고요. 그리고 전 쪼잔하게 한 장 드리고 그런 거 싫어서 무려 그 기간 동안 10장을 나눠드립니다. 저는 통 크게 쿠폰 다 드리는 거니까요. SMC몰 들어가서 투스타 쿠폰 많이 많이 쓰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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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진 않지만 바른 남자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사진, 가공 타이어 만드는 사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가공 타이어를 만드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엄청나게 가루가 많이 날리고 집에서 하면은 정말로 등짝 스매시 맞으니까 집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요. 오늘 거기 다녀왔다고요. 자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미니카는 바로 신제품입니다. 신제품은 아니고 재판된 미니카입니다. 바로 빠밤! 네, 아반테 MK3 화이트 스페셜이란 미니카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010년도에 처음으로 아반테 MK3 화이트 스페셜이 발매가 되었더라고요. 한정판으로 발매를 했다가 거의 지금 9년 만에 다시 재판된 미니카입니다. 아반테 MK3라는 미니카고요. 저도 이거 지금 영상 찍으려고 자료를 모으다 보니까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반테 MK3라는 미니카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아주르라는 미니카가 있고 그리고 네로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네로와 아주르가 있는데요. 아반테 MK3 그 스페셜 중에서 이 화이트 버전 그리고 바이올렛 버전만 네로 버전을 따랐고요. 나머지 MK3들은 전부 아주르 모델로 나왔습니다. 저도 그게 뭔지 이렇게 보니까 아주르 모델이랑 네로 모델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리어 윙이라던가 여기 앞쪽 부분이라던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화이트 스페셜은 아무튼 네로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2010년도에 이 제품을 사가지고 튜닝도 하고 하신 분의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뭐 이런 미니카 커뮤니티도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고 해서 아무튼 경기장에 이 미니카를 들고 가면 사람들이 와서 와, 도대체 이게 뭐냐 이렇게 구경도 하고 그랬던 미니카라고 하네요. 2월 26일 날인가 23일 날인가 이렇게 재발매돼서 한국에 다시 다 뿌려졌고요. 지금 이것도 한정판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구입하실 거면 빨리 구입하셔서 소장을 하시거나 나중에 중고로 비싸게 팔 거면은 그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 보시면 아이템 번호가 95469로 돼 있죠. 앞자리가 9로 시작합니다. 한정판이라는 뜻이고요. 앞자리가 9로 시작하면 한정판, 1로 시작하면은 일반판이라고 합니다. 일반판도 인기가 없는 모델들은 재판을 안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친구들이죠. 인기가 없는 일반판은 한정판처럼 재판을 안 하고 문 닫는다고 합니다. 일단 박스 둘러보기 먼저 할게요. 샤시는 MS 샤시입니다. MS 샤시 3등분 돼 있는 샤시로 유명하죠. 앞쪽이랑 중간이랑 뒤쪽이랑 3등분이 돼 있습니다. 샤시가. MS 샤시 자체가 midship 샤시, 가운데 모터가 들어가는 샤시다 보니까 모터는 더블 샤프트 모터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샤시 색깔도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초록색에 하늘색 타이어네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박스 오픈하고 설명드리고요. 박스 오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박스를 오픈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카울이네요.
네, 이 카울이 있는데요. 카울이 조금 독특합니다. 뭐가 독특하냐? 소재가 약간 독특해요. 여기 보시면은 소재가 나오는데 보통 일반 카울이 ABS 카울이라고 해가지고 일반 플라스틱 같은 그런 카울인데 얘는 PC ABS라고 해가지고 강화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네, 일반 미니카보다 제가 알기로는 조금 튼튼한 대신 무게가 조금 더 나간다고 알고 있어요. 아무튼 일반 ABS가 아니라 강화 카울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 자체도 일반 화이트가 아니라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약간 추가된 그런 느낌이죠. 제가 이 모델 아반떼 MK3는 처음 만들어 보는데 카울 자체가 예쁘게 생겼네요. 네, 그리고 기어랑 롤러랑 그리고 모터, 더블 샤프트 모터 이런 게 들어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타미야에서 나오는 기어 중에서 가장 빠른 기어 3.5대 1의 기어가 들어있습니다. MS 샤시 그냥 기본 킷 돌렸을 때 제가 MS 샤시가 나름 빠른 것 같던데 MS 샤시나 MA 샤시처럼 더블 샤프트 모터가 조금 기본 키트에서 빠른 속도를 내는 것 같던데 거기다가 3.5대 1의 기어까지 있으니까 기본 키트도 엄청 빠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일단 기어랑 들었고요. 그리고 A parts랑 여기 3등분된 샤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도 여기 보시면 lightweight center 샤시라고 돼 있는데 lightweight가 이제 보통보다 조금 더 가볍다 이런 뜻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샤시 자체도 조금 가볍게 나왔나 봐요. 일반 샤시보다 조금 더 가볍게 나온 것 같습니다. 연두색의 A parts 그리고 샤시, 앞뒤 샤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연두색 센터 샤시, 연두색 센터 샤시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재질이 나옵니다. 재질이 나오는데 얘는 그냥 샤시는 일반 ABS네요. 일반 ABS 샤시고요. 센터 샤시가 일단 lightweight 샤시니까 아무튼 그 점 아시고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가 저는 뽀로로 미니카 이후로 이런 이 하늘색 타이어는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중경이고요. 타입은 하드 타입입니다. 약간 딱딱한, 완전히 딱딱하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약간 딱딱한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휠 사이즈는 중경이고요. 하얀색 휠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티커가 이렇게 반짝반짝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디자인 자체가 눈에 약간 이걸 뭐라 그러지? 눈의 결정체라고 그러나? 아무튼 눈을 확대했을 때 나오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스페셜이라서 그런가 보네요. 그리고 아반떼 MK3 화이트 스페셜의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그러면은 빨리 부품 분리하고 조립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팁. 만약 구리스를 쓰시는 분들 중에서 이 구리스를 보세요. 이렇게 잘라요. 구리스를 쓰시려면은 이걸 자르겠죠. 이렇게 자르고 뭐 이렇게 바르거나 손에 발라서 바르거나 붓에다가 발라서 바르거나 하실 텐데, 네, 이렇게 다 쓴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닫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개꿀팁이죠. 네, 이렇게 아반떼 MK3 화이트 스페셜 샤시 부분 완성을 했는데요. 독특한 색깔의 샤시랑 그리고 독특한 색깔의 타이어 그리고 독특한 모양의 휠까지, 이런 색의 조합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상당히 귀엽네요. 이게 무슨 톤이지? 약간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나? 이 샤시 연두색도 타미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연두색보다 조금 더 밝게 나온 그런 색깔 같아요. 타미야 미니카들 중에서 약간 연두색인데 어두운 연두색 그런 색깔도 많거든요. 확실히 그것보다는 조금 밝은 색상의 처음 보는 느낌의 샤시 상당히 예쁩니다. 이제 카울 완성해야 되겠죠? 빨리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빠밤. 네, 이렇게 아반떼 MK3 화이트 스페셜 미니카 다 완성을 해봤습니다. 스티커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스티커가 양이 엄청납니다. 얇고 작은 것까지 하면은 양이 엄청나요. 그리고 여기 리어 윙 부분은 타미야 마크가 찍힌 스티커를 붙여도 되는데 저는 아반떼 MK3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네, 일단 미니카 한번 둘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티커의 이 푸른 색깔이랑 타이어의 색깔이랑 또 깔맞춤이 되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정판에다가 외형 자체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아름답고 예쁘게 그리고 저처럼 섹시하게 생겼기 때문에 직접 만들어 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제가 체감으로 느낀 거는 MS 샤시나 MA 샤시가 기본키 속도가 좀 빨랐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얘도 트랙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오호.